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야말로 너무 아, 아까운, 에, 뭐 거의 손해보고 경매가 이하로 파는, 에, 정말 멋진 아름다운 시골 주택입니다. 이 집입니다, 이 집. 에, 정말 별장이죠, 별장. 에, 그냥 뭐 말 그대로 별장이고, 이렇게 지으려면 요즘에 이억도 더 들죠. 아, 뭐 이억 훨씬 듭니다. 네, 더 듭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예, 벽난로까지 있어요. 어, 정말 멋진 주택입니다. 그리고 땅이 예, 오백 평이 넘어요. 어, 대지가 이백오십 평, 밭이 이백오십 평 합쳐가지고, 예, 땅이 무려 예, 오백 평이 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쪽을 좀 알아봤는데, 이렇게 땅 대지 오백 평 이런 정도 주택이면은, 예, 시골집이라 하더라도 뭐 이억 이천에서 이억 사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땅이 무려 오백 평이니까요. 에, 두 필지로 되어 있어요. 대지가 오백이십 평, 전이 이백오십 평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서울 분이세요. 공직에 계셨다가 원래 비싸게 좀 샀는데 손해보고 뭐 그냥 반값도 안 되게 급매물로, 근데 경매할 수가 없어요. 어, 경매가 이하로 그냥 거저 공짜 같은 집입니다. 이 매물이 뭐 부동산에 나올 건 그건 아니에요. 어, 부동산에 내놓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희한테 전속으로 그냥 반값이라도, 어, 팔아달라고 해서 최종 저희하고 합의된 금액이, 예, 일억 천입니다. 일억 천. 자, 대문도 있고요. 예, 차 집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 집입니다. 이 집. 예, 내부도 완전히 뭐 궁궐이에요, 궁궐. 별장입니다, 별장. 아, 이런 집이 반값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충북 영동군 아십니까? 충북 영동군. 대전시에서 옥천군 있어요. 대전시에서 옥천군 지나서, 옥천군 지나면 충북 영동군입니다. 충북에서 가장 아래 동네죠. 그 다음에 충북 영동군을 지나면 경북 김천, 경북 김천, 구미 이렇게 갑니다. 자, 서울에서 내려가자 보면 대전 지나서 옥천군, 충북 옥천 지나서 영동군 지나서 김천 가는데 이게 영동군입니다. 영동군. 영동군, 어, 자, 용산면입니다. 영동군 용산면 백자전이라는 동네입니다. 백자전. 영동 아이씨에서 제가 갔다 왔는데요. 영동 아이씨에서 차로 십 분 거리입니다. 차로 십 분 거리. 정말 그냥 뭐 저희 생각이 헐값인데, 귀농귀촌을 하시고 싶은 분이나 아니면 뭐 시골집을 사더라도 좀 소액으로 정말 집 같아, 집 같은 집을 한번 살 분들은 에, 땅이 오백 평이니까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주소 바로 찍어드릴게요. 다 열어놨습니다. 지금 열쇠 따놨습니다. 마당에 창고가 또 있어요. 마당에 창고가 한 동 있습니다. 마당에 창고가 있고, 뒤에 제가 사진 찍어왔는데 뒤에 에, 예쁜 에, 또 농막도 있습니다. 농막, 농막도 있습니다. 이 집입니다. 충북 영동군 에, 용산면 백자전이라는 동네입니다. 여기에 딴 집은 아닙니다. 아래쪽으로 마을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구옥은 옛날 구마을이에요. 셀렉트 집이 아직도 있네요. 여기 쭉쭉 한 마을이 나옵니다. 마을이 나오고, 여기 사람 다 사는 동네예요. 사람 사는 동네입니다. 에, 너무 파격적으로 싸기 때문에 뭐 이억 이, 삼천을 팔아야 되는데 일억 천에 파니까 에, 말 그대로 반값에 팔기 때문에 에, 저희 급매물과 반값 매매에서 에, 제가 긴급 촬영을 해봅니다. 이거 지금 에, 저희 방송 보고 누가 사시면 좋겠는데 못 산다면 에, 지인한테 넘어간다고 합니다. 지인한테. 에, 한번 제가 뭐 지인한테 넘기기 이전에 제가 한번 이렇게 방송을 해서 우리 회원들한테, 에, 저희 구독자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제가 지금 방송을 바로 올려봅니다. 충북 영동군 용산면 백자정입니다. 자, 여기입니다. 이 집입니다. 이 집. 이 집이에요. 이야. 자, 여기 자연 취락 지역이죠. 에, 도시지역입니다. 예, 도시지역이고 자연 취락 지역에서 에, 이종 주거, 일종 주거지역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뭐 근생으로 여기 건물을 지어도 되고, 에, 바닥면 육십 퍼센트, 어, 이렇게 자연 취락 지역. 에, 그야말로 도시지역입니다. 도시지역. 영도지역도 도시지역입니다. 이야, 정말 멋집니다. 여기 잘 모르시나 이쪽을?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한번 위치를 제가 한번 지도로 한번 봐드릴게요. 지도로. 지도로. 에, 지도로 보면요.
여기가 이제 영동군청이에요. 영동군청. 영동군이에요. 영동군. 충북 영동군 시내예요. 충북 영동군 시내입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드론을 높이 띄워보면요. 드론을 높이 띄워보면, 자, 영동군의 그 기차역 있죠. 기차역. 케이티엑스도 지나갑니다. 케이티엑스 지나갑니다. 에, 이렇게 쭉 보다면, 에, 제가 지도를 펴, 지도를 펴겠습니다. 지도를. 에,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자, 이렇게 하, 서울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은 대전시가 있습니다. 대전시. 대전시가 있습니다. 대전시 지나서 옥천군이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저는 잘 보입니다. 옥천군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영동, 영동군입니다. 영동군. 그 다음에 예, 김천시입니다. 김천시. 그 다음에 예, 군시입니다. 자, 그러면 예, 제가 땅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땅 모양. 자, 땅 모양이 두 필지고요. 자, 지금 예, 도로가 이렇게 들어와요. 도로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도로가 이렇게 들어오고, 또 이쪽으로 도로가 들어옵니다. 저희가 두 필지예요. 지금 이게 저희 집, 지붕입니다. 이게 이 집 지붕이에요. 지붕입니다. 자, 이, 여기가 대지고, 여기가 대지고, 이게 전입니다. 전, 전. 두 필지입니다. 전이 밭이 이백오십이 평. 예, 그 다음에 시골집 대지가 이백오십 평입니다. 총 오백이 평입니다. 오백이 평. 오백이 평입니다. 자, 지적도를 제가 지적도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대지. 이게 대지 이백오십 평이고, 여기 밑에 동그란 게 밭입니다. 밭. 이게 동그란 게 밭이에요, 밭. 자, 이게 대지고, 대지 이백오십 평 동그란 게. 모양이 어떻게 좀 장구처럼 생겼지만은, 실제 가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가보면은, 예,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도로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도로에 딱 붙어있는 땅입니다. 여기도 도로에, 여기 밭도 도로에 접해 있고, 밭도, 예, 여기 대지도 도로에 접해, 양쪽으로 도로가 접해 있어요. 대지가 이백오십 평, 밭이 이백오십 평입니다. 이 정도면 뭐, 땅이 오백 평이면요, 오백이 평이면, 여기 수도권에서는 캠핑장도 합니다. 네, 캠핑장도 해요. 여기 뭐, 게스트하우스나, 예, 그런 일을 하도 될 것 같아요. 귀농귀촌해서, 예, 소액으로 뭐 일억 전후로 해서 이렇게 오백 평에, 예, 집이 좋잖아요. 집이. 이렇게 멋진 집을 살 수가 없어요. 어, 불가능해. 이런 집을 어떻게 삽니까? 이런 집이 건축비만 더 이억이 훨씬 넘어갑니다. 뼈대에 완벽한 정상입니다. 이거. 완벽한 정상이에요.
사억을 받아도, <laughs> 수도권이면 사억을 받아요, 사억. 땅이 오백이 평이니까 사억을 받아도 누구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에, 여기 시세가 이억 이천, 이억 오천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일억 천이에요, 일억 천. 일억 천입니다. 이 집입니다, 이 집. 굉장히 넓은 집이에요. 오백 평, 오백이 평 위에 있는 에, 별장주택입니다. 별장주택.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가 막힌 집입니다. 총 금액이 일억 천, 일억 천이 됩니다. 뭐 대전분이나 대구 아니면 뭐 또 서울 사신 분들도 이쪽에 연고가 있으신 분은 이렇게 싼 집을 살 수가 없어요. 영원히 불가능한 금액입니다. 예, 사실 저희가 이 접수를요, 일억 팔천에 받았어요. 근데 저희가 이걸 일억 팔천에 방송하기는 조금 이제 싸더라도, 예, 저희가 좀 방송을 유보했었는데, 어, 최근에 너무 급하다고 일억 천까지 내렸어요. 에, 뭐, 이 갖고 있을 상황이 못 돼요, 지금. 예, 그래서 저희가 예, 긴급매물로 이렇게 지금 추천 방송을 해봅니다. 주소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바로 찍어 다녀오시면 됩니다. 면적, 예, 한번 볼까요? 자, 이거 지도죠. 지도. 두필지도, 두필지고. 그 다음에 이 집이죠. 이 집. 제가 여름에 사진 찍어왔습니다. 여름에 이 집입니다. 이 집. 진짜 집 깨끗해요. 여름에 찍어온 사진입니다. 예, 그야말로 예쁜 집입니다. 이 땅입니다. 이 땅. 도로가 여기까지 와 있어요. 도로. 이 집입니다. 뭐, 근처 이 집인데요. 이 집인데, 저희 집이 여기입니다. 여기. 저희 집 여기인데, 에, 주변에 에, 마을이 있어요. 여기가 에, 용산면 백자전이라는 동네입니다. 백자전이라는 동네예요. 에, 백자전이라는 동네고, 저희 집이 이 집입니다. 저희 집이 이 집. 저희 집이 이 집. 저희 텃밭이 이거고요. 도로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정말 멋진 집입니다. 여기 뭐가 있네요. 여기 뭡니까? 여기 바로 옆으로, 자, 영동군 용산면입니다. 서울 용산하고 이름이 비슷한데, 서울 영동군 용산면사무소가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여기 용산면사무소예요. 용산면사무소. 에, 서울 용산이 아니라, 에, 충북 영동군 면사무소가 바로, 에, 영동면, 아니죠, 용산면, 영동군 용산면, 바로 면 소재지 옆이에요. 면 소재지 옆에서 저희가 도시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그 면소지 옆으로 땅들은 일부 도시지역이거든요. 도시지역 자연녹지거든요. 저희 땅이 면사무소 소재지 시내권이라고 해서 면사무소, 자, 용산면, 영동군 용산면 면사무소 소재지 인근이어서 저희가 도시적으로 갑니다. 도시적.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면사무소, 여기가 면사무소, 여기가 저희, 저희 집입니다. 여기가 저희, 저희 집. 자, 여기가 저희 집이고, 여기가 면사무소예요. 면사무소, 어, 옆이어서, 어, 저희가 도시적으로 들어요, 도시적으로. 자, 군청 옆이나 면사무소 옆에, 에, 땅들은 도시적이에요, 도시적. 도시적인 도시. 저희가 도시적이에요, 도시적. 에, 도시적인 자연 취락적이에요. 그냥 전답인데도 불구하고 도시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물론 대지죠, 이백오십 평은. 에, 건폐율도 높고, 에, 더 가격이 비싸죠. 어, 비쌉니다. 그냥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쭉 가셔서 쭉 돌아가면은, 이렇게 가면은 바로 면사무소 나와요. 영동면 면사무소, 용산면 면사무소, 영동면, 용산면 면사무소. 자, 제가 한번 내려가 볼까요? 면사무소, 용산 면사무소 여기 있네요. 용산 면사무소. 용산 면사무소 여기 있네요. 충북 영동군 용산 면사무소입니다. 저희가 이제 면사무소에서 걸어갈 수도 있는 거리예요. 사실 걸어가는데도 한 이십 분, 한 십오 분? 여기서 이렇게 쭉 걸어가면은 면사무소까지 십 분밖에 안 걸리는 거니까. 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면사무소 바로 옆이네요. 야, 면사무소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 면사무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 면사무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면사무소를. 저희 용산 면사무소예요. 영동군 용산 면사무소. 영동군 용산 면사무소. 저희가 면소재지 옆땅이에요. 아, 옆땅입니다. 면소재지 옆땅입니다. 영동군 용산면 면사무소. 아, 면사무소입니다. 면사무소. 면사무소 시내가 형성되어 있네 보니까 마치 소도시 같습니다. 에, 충북 영동군 에, 용산 면사무소가 어, 있는데 거기 앞에도 있을 건 다 있네 보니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야. 그리고 또 영동군청도 여기서 가까워요. 영동군청은 차로 십 분 거리예요. 영동군청은 차로 십 분 거리인데, 근데 면사무소도 어, 걸어갈 수 있는 거리죠. 저희 집에서. 면사무소 저희 집에서 걸어갈 수가 있는데 있을 건 다 있네요. 뭐 우체국도 있고, 우체국 있잖아요. 우체국, 우체국 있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식당도 있고, 다 좋습니다. 영동면, 영동군 용산 우체국. 서울 용산하고 참 헷갈리네요. 서울 용산하고. 한번 제가, 에, 면, 영동군 용산면, 에, 시내, 용산면 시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용산면 시내네. 용산면 시내. 여기 경부고속도로가 바로 앞에 있어요. 경부고속도로가. 그리고 오른쪽으로 하면 상주 이렇게 나옵니다. 그 면사무소 앞에 시내를 살짝 구경해 보겠습니다. 네, 시위 편의점 있네요. 시위 편의점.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네, 용산면 복지관도 있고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내가 생겼습니다. 시내가 생겼습니다. 저희 땅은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빠져가지고 가면은 차 타면 한 오 분이, 삼 분도 안 걸릴까요? 차, 차로 가볼까요? 바로 그냥 농촌이 나오네요. 자, 이 정도로 하고요. 다시 한번. 자, 여기가 면 소재지입니다. 면 소재지고, 면 소재지고, 면사무소 있는, 이게 면사무소고, 면사무소 앞에 도시입니다. 아파트도 있습니다. 저희 땅이, 저희 집이 여기 밑에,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요. 그냥 직선거리 한, 제가 생각에는 육백 미터밖에 안 됩니다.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여기서 저희 땅이 여기죠. 저희 집 여기입니다. 저희 집 여기인데, 걸어서 한 뭐, 이렇게 걸어가면 면사무소까지, 천천히 가도 뭐, 칠, 팔 분밖에 안 걸려요. 이야, 가깝습니다. 영동군청은요, 여기 가까워요. 여기가 영동, 지금 저희 땅이잖아요. 영동군청은 저희 땅이고, 여기 용산 면사무소고, 이게 경부고속도로, 이게. 이게 경부고속도로 영동 아이씨가 여기 있습니다. 영동 아이씨에서 차로 한 십 분 정도 걸려요. 저희 집까지. 여기가 저희 집이거든요. 이렇게 걸립니다. 자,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 저희 집입니다. 파란색으로 해놨습니다, 제가. 네, 저희 집이죠. 여기가 이제 영동군청입니다. 영동군청. 차로 한 십 분 정도. 영동군청. 있습니다. 영동군청. 영동군청. 영동군청 가보셨나요? 네, 살짝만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살짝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영동군청. 영동군청은 충북 영동군 군청 시내를 지금 내려왔는데요. 네, 완전 시내네요. 완전 뭐 도시네, 도시. 네, 뭐 큰 대도시네, 대도시. 중소도시 그 분위기가 아주 그냥 변화가 많네, 보니까 분위기가. 야, 여기 케이티엑스 기차 다 섭니다. 케이티엑스 기차 다 서요. 야, 와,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게 단장된 중소도시네요. 영동군청, 충북 영동군청입니다. 충북 영동군청. 한번 다녀와 보세요. 예, 뭐 저희 집에서 차로 한 십 분 정도니까요. 어, 저기 귀농귀촌 하셨다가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시내가 너무 멋집니다. 제가 봤을 때 깨끗합니다. 충북 영동군이죠. 충북 영동군. 자, 그럼 충분히 지금 보여드렸고요. 예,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땅 모양 보여드립니다. 이겁니다. 이게 대지 이백오십 평, 예, 땅이 또 이백오십이 평, 밭이 총 이백오십 평, 이백오십이 평입니다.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 모습입니다. 제가 열어놨어요. 가서 열어놨으니까, 에, 주소 찍어드리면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겁니다. 건축비만도 이억이 넘게 들어가요. 이렇게 지으려면. 요즘에 에, 이거 잠깐 좀 본인 어느 수리와서 쓰시는 별장입니다. 게스트하우스 하시면 좋아요. 네, 게스트 하셔도 좋고요. 민박에도 좋고요. 민박. 예, 정말 기가 막힌 집입니다. 기가 막힌 집이에요. 이거 이억 사천, 이억 삼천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이거. 이야, 집값만 이억이에요. 예, 이분이 아까 오셨다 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좀 이게 그냥 뭐 빨리, 예, 소유권을, 예, 그냥 가져, 빨리 누가 가졌으면 좋겠다 하십니다. 집입니다. 예, 저희 회원이 이거 다녀오시고 한번, 예, 샀으면 좋겠습니다. 예, 혜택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지-, 한번 간략하게 정리한 거 읽어보겠습니다. 에, 너무 아까운, 예, 너무 아까운, 에, 시골집하고 텃밭, 그냥 별장이에요, 별장. 예, 별장입니다. 예, 경매 지금까지 사실 올렸었어요. 근데 지금 멀쩡합니다. 이제 다 냈습니다. 완전 반값이죠. 땡처리. 넓은 텃밭, 텃밭 이백오십이 평이 밭이에요. 이백오십이 평 밭이고, 에, 별장 같은 아름다운 집입니다. 에, 복층으로 되어 있어요. 이 층 집이에요. 이 층 집. 에, 헐값 처분합니다. 경매가 이하입니다. 소액으로 인수할 수 있는, 네, 기회이고요. 이게 뭐 인터넷에 나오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집 아닙니다. 네, 긴급하게 지금, 예, 부동산에 내놓은 상황도 못 됩니다. 지금. 뭐 주말 농장 하시기도 좋고요. 뭐 차박 캠핑 다 좋습니다. 땅이 오백 평이니까 주말 주택으로 너무 좋습니다. 주소가 충북 영동군 용산면 백자전리, 네, 아름다운 숲이 뒤에 딱 있더라고요. 둘러싸인 곳입니다.
저희 갔다 왔습니다. 예, 경부선 영동 아이씨에서 십 분 안 걸려요. 한 칠, 팔 분 영동 아이씨에서 경부선. 또 케이티엑스 영동 군청 쪽으로 가죠. 기차도 다 갑니다. 차로 십 분 거리죠. 예, 총 오백이 평. 대지가 무려 이백오십 평. 밭이 이백오십 평. 자, 도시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면사무소 옆, 옆이기 때문에 면사무소. 용산면, 면사무소 옆이기 때문에 도시지역으로 이게 편입이 됐더라고요. 면사무소나 관공서 이렇게 군청 옆에는요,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돼요. 도시지역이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취락지역입니다. 자연취락지역. 자연취락지역 아시죠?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죠. 거의 우리 일종 주거지하고 맞먹어요. 어, 거의 일종 주거지하고 맞먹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빌라를 지어도 되고, 원룸 건물 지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빌라, 원룸 건물 다 지을 수 있어요. 주택 포함 오백이 평이면 시세가 이억 원, 최하 이억 원 전후에요. 최하 이억 원 전후. 급한 사정으로 총 일억 일천에 땡처리 합니다. 예, 귀농귀촌 하실 분. 자연인주택, 예, 자연주택, 게스트하우스, 주말 별장, 이렇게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자, 이겁니다. 이겁니다. 집 들어도, 집 들어도 그 원두막 있어요. 원두막. 원두막 있습니다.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주소를 지금 그 저한테 문자 주시면 충북 영동 주소 찍어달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은 예, 제가 찍어드리고 이쪽에 다 문 열려 있어요. 내부도 제가 이쪽에 비밀번호 다 있으니까 예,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같이 동해안 좀 먼 거리여서 예, 제가 주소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먼저 다녀오신 분이 하신다고 하면 바로 그냥 예, 주인은 서울 사입니다. 서울 분이에요. 서울 분이 예, 귀농귀촌 목적으로 이걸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반가로 그냥 손해보고 예, 팝니다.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예, 주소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바로 찍어드리고, 예, 한번 예, 여기 다 오픈되어 있으니까 가서 보시고, 예, 먼저 누군가 하신다면 바로 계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경매는 해결 안 됐어요. 다 됐어요. 이자 다 냈어요. 정상 계약인 거예요, 정상 계약. 그럼 경매 들어갈 수도 안 해요, 이 사람. 예, 상황이 지금 들어가 해서가 안, 들어갈 수도 안 되는데, 좀 그런 사람이에요. 예, 굉장히 지금 저희하고, 저희 스텝하고 친하고, 예, 저희 스텝 동생분이에요, 동생분. 예, 동생분입니다. 그러니까, 예, 한번 다녀오시면, 예, 저희가, 예, 문제없이, 예, 저, 소액으로 이렇게 이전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 급매물과, 저희는 급매물과 반값매매 유튜브 방송이고요. 자, 저 홈페이지 아시죠? 급매물과 반값매매. 유튜브도 하지만 홈페이지도 운영합니다. 네, 유튜브 들어가시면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이게 여기에 다 설명이 나와 있고요. 에, 거기 중간 정도에 우리 홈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어요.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회원이 팔십일만 명 됐더라고요. 거기 개인들 매물이 다 올라와 있어요. 에, 개인들 매물을 보시고 예, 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 본인 매물도 운영해도 됩니다. 전화 많이 옵니다. 예, 이용 바랍니다. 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주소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십시오. 문자 주시면 주소 지금 찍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